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서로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로렌 커닝햄의 목사님, 그 목사님의 그 글을 보게 되면 이분이 그 예수전도단 그를 세계적인, 세계적인 선교단체를 세우신 분이시죠. 이분이 예수전도단에서 선교선 아나스타시스 호를 구입하기로 하고 세계 여러 곳에서 모금 운동을 하게 되었다고 그래요. 근데 뉴질랜드에서 모금 캠페인을 할 때 생각보다 많은 헌금이 온라인으로 들어온 것을 보면서 모두가 다 흥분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마지막 잔금 지불을 하게 된 그 어느 날 그 로렌 커닝햄 목사님께서 회의를 마치고 회의장을 나섰는데 방구석 어두운 곳에 누군가가 서 계시는 환상을 그가 보게 된 거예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선교선을 구입하는 일에만 모두가 관심을 기울이고 여기에만 모두 그 혈안이 된 나머지 정작 예수님에 대해서는 잊어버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의 문 밖에 서 계셨던 것입니다. 그날로 모금이 뚝 그쳤습니다. 결국 배를 구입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로 커닝햄 목사님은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께 작은 것이라도 묻고 또 예수님과 의논하며 상의하며 사역을 하게 되었고 오늘날의 세계적인 선교단체 와이엠, 바로 예수전도단을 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성찰해 보면서 우리 모두가 함께 질문을 던져야 될 질문이 있어요. 첫 번째, 한번 보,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지 않은가? 여러분, 예수님을 문 밖에 서, 세워두고 있지 않은가? 우리 자신에게 한번 질문합시다. 말씀을 전하는 저 자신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지 않은가? 말씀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지 않은가? 우리 교회에 한번 질문합시다. 우리 교회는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지 않은가? 우리 당회원들, 우리 장로님들 한번, 우리 당회는 정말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지 않은가? 우리 목장은 정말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지 않은가? 우리 전도회는, 우리 기관은 정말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있지 않은가? 예수님을 방 한쪽 구석에 어두운 곳에 세워둔 채 열심히 회의만 했던 로렌 커닝햄 목사님처럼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읽었던 우리 본문에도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뒀던 바로 교회가 나오죠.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칭찬 한마디가 없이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로부터 혹독한 책망만 받고 있는 교회예요. 그들이 참으로 예수님의 임재를 느끼고 경험했더라면 주님의 이런 책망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함께 라오디게아 교회를 살펴보면서 철저하게 영적인 눈이 가려진 분별력을 상실해버린 그 교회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주께서 책망하시죠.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아멘. 보십시오. 십칠 절 한번 보게 되면 스스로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부자라, 부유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 남부를 것이 없을 정도로 다 모든 것을 갖췄고 이뤘고 누렸고 성취하고 있는 그런 교회예요. 그런데 주님의 눈에는 뭐예요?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 영적 실상이 바로 그렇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그런 그 교회는, 그 도시에는요, 분명하게 여러분 보십시오. 그분이 가득한 바로 은행들이 있었던 교회입니다. 도시입니다. 오늘날로 맨하튼과 같은 그런 도시예요. 그리고 멋진 약물을 만들어내는 직물 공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안과 병원이 있었고 안약이 있었던 도시예요. 그 도시의 상황을 정확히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희는 사실은 은과 금을 갖고 있는 은행을 갖고 있지만 곤고하고 가난하고 가난하다. 뭐라고 그래요? 너희들은 실제로 좋은 옷을 갖고 있는 어떤 직물 공장을 갖고 있는 의류 공장을 갖고 있는 그런 명품 옷을 만들어내는 그런 도시지만 그러나 실제 너희는 헐벗었다. 또 뭐라고 그래요? 아니, 좋은 안약을 있는 그런 안과병원이 있는 그 도시였지만 너희는 사실은 눈이 멀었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실 것이죠. 그러면서 철저하게 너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철저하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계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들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우리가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눈이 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눈이 멀면 자기가 눈먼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눈이 먼 징표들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죠. 여러분, 그 징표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열정을 식어버리는 거예요. 열정이 식어버리는, 식어버리는 열정. 열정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또 뭐예요? 자만, 높아진 마음. 아, 이 정도면 내가 신앙생활 잘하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또 자기들 상태를 보지 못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들이 눈이 멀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은 오늘 본문에 그리스도를 문 밖에 세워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십 절 말씀을 볼까요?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지금 주님께서 어디 계세요? 문 밖에 계셔요. 문 밖에 계십니다. 문 밖에 서서 어떻게 하고 계셔요? 두드리고 계셔요.
여러분, 그들은 스스로가 주의 임재 안에 당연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알고 살았지만, 여러분, 주님의 임재는요, 그들 가운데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거기는 교회예요. 교회니까 당연히 또 외형적으로 그럴듯하고 멋진 어떤 그런 아마 외형적인 어떤 모습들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교회, 주님의 임재는 어디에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임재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주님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이 임재가요, 가장 소중한 거예요. 우리 교회가 정말 주의 임재하심을 느낀다면 얼마나 여러분 달라지겠습니까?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 주님의 임재하심을 여러분 느끼신다면 우리 찬양이 달라질 거예요. 주의 임재 앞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주 앞에 감격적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는 그 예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임재 예배 가운데 주님 임재하신다면 강단에서 제가 아니라 주님께서 친히 이 강단에 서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하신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한 말씀 한 말씀을 여러분 그 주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당회가 주님의 임재하심을 느낀다면 얼마나 이 당회가 달라지겠습니까? 주의 임재 앞에, 하심 앞에서 다 겸손하게 납작 엎드려 주의 행하심을 바라보며 함께 주의 뜻을 구하며 나가지 않겠습니까? 우리 목장이요, 주의 임재하심을 느낀다면 목장이 형식적인 모임, 목장 모임이 아니라 정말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치유하심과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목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전도회가 주의 임재하심을 느낀다면 전도회가 여러분 정말 우리 사람의 그 친교 모임이 아니라 정말 불붙는 열정을 가지고 주의 사명을 위해서 아름답게 헌신하며 봉사하며 섬겨나가는 전도회가 되겠죠. 여러분, 주의 임재하심이 얼마나 소중한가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약속한 대로 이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 가나안 땅에 너희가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근데 내가 그 너희들 그 땅에 보내고 천사들을 앞세워서 그 땅을 들어가게 하겠지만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셔요. 지금 여러분, 이스라엘이 어디에 있어요? 광야에 있어요. 애굽에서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한 번도 부추와 마늘, 그들이 그 그리웠던 그 음식들을요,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하는 이 광야 가운데 있습니다. 척박한 환경 가운데 있죠. 한 번도 샤워를 해본 적이 없는 그 광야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그토록 그렸던 그 가나안 땅, 지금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에요? 기름진 땅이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심지어 여러분, 포도송이, 거기에서 나오는 소출 포도송이는요, 장정 두 명이 그 어깨에 메고 갈 만큼 엄청난 그 풍성한 수확이 있는 곳이 가나안 땅 아닙니까? 그런데 그 땅에 들어가게 하겠대요. 그 땅을 너에게 허락하겠대요. 심지어 천사들을 앞세워서 그 땅에, 그 땅을 정복하도록 만드시겠대요. 근데 너희들과 내가 같이 가지 않겠다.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자 모세가 주님의 임재가 함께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여기서 올려보내지 마시라고. 주의 임재가 없는 이 풍요로운 땅, 주의 임재가 없는 이 축복의 땅 아무 소용없다고. 왜냐하면 모세에게는요, 그 엄청난 사역의 확장, 부와 명예, 세상적인 부, 하나님의 능력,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임재 없이는요, 이 모든 것이 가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었어요. 지금 예수님이 문, 교회 문 밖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교회 안에 계시지 않아요. 교회 문 밖에 계셔요. 이 말은요, 지금 예수께서 지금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사실조차 깨닫지 못한 채, 임재가 거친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정말 그뿐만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어떤 간절함이나 애통함도 그들 가운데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저 세상적인 부와 명예로 족했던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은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오늘날의 현대교회를 가리킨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날의 대부분의 교회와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에도, 임재는 관심도 없어요. 그들의 관심은 오직 세상적인 부와 명예만 관심이 있습니다. 안정된 삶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때 얼마나 철저하게 타락하고 눈멀고 가련하며 곤고한 교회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라오디게 교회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너희를 다시금 부유케 하라고. 여러분, 참된 우리의 진정한 보와 보배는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참된 보배는 바로 주님이시죠. 불로 연단한 금을 믿음을 가지고 너희들을 사서 너희를 진정으로 참된 부유를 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 가운데 주님이 참된 보화가 되십니까? 주님이 참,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참된 보배가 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찬양을 부르잖아요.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여러분, 이, 이런 고백을 입술만이 아니라 여러분 중심 가운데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요, 이 부흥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을 시험하는 시금석은 그가 얼마나 바쁘고 교회를 위한 얼마나 많은 그 봉사를 하는가, 여기 있지 않다는 거예요. 참된 시금석은 그 사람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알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바쁘게 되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많은 봉사하는 것 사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임재를 진실, 진실, 진실로 느끼도록 노력할 때 그것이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요, 한 청교도 이야기를 예화로 들면서 이야기합니다. 한 청교도가 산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 길은 메마른 길이었고 가지고 온 식사로 빵과 물을 꺼내서 식사를 하려는데 그 순간에 누가 나타나셨냐면 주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거기서 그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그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고 주님을 만나게 됐어요. 잠시 그가 예수님을 잠시 만났던 그 만남을 통해서 그가 오십 년 동안 책을 통해서 연구하고 배운 것보다 더 놀라운 주님께 대한 풍성한 지식과 경험을 하게 되었다. 여러분, 바울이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문하생이라는 얘기는 그 당시에 최고의 학벌을 가졌다는 얘기예요. 베냐민 지파입니다. 순수 혈통이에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에요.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가장 경건한, 가장 율법을 정확히 알고 율법을 달달달달 외우며 율법대로 살았던 사람들이 바리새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런 주님을 만났던, 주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던 그 인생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여러분 다메섹까지 쫓아가면서 그 사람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고 괴롭힘을 당했고 고난과 환난을 당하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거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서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예수님을 만나죠. 그 순간이요, 저는 생각할 때 오 분, 십 분밖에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주님이 잠시 잠깐 만났던 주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의 가치가 달라지고 비전이 달라지고 소망이 달라지고 목표가 달라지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의 본질은요, 살아계신 인격체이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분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그 자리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생명력을 힘입어 이 세상을 이기고 살아가는 자들, 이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렇기 때문에 관계예요. 누구와의 관계예요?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관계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생명력을 공급받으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과의 생생한 살아있는 실제적인 친밀한 관계 가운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임재 가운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능력과 힘을 그분께로부터 공급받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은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시간에 예배 시간에 잠시 나와서 예배 시간에 잠시 나왔다가 그냥 참석하고 돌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밀물처럼 들어왔다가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그런, 그런 교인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임재를 경험하고 생생한 주님과의 실제적인 관계 속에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할까요? 문 밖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여러분, 우리 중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좋은 아파트도 있고 좋은 승용차도 있고 잘 나가는 자녀들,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좋은 가정을 이뤘다고, 이제는 다 부족한 것이 없다고 이렇게 자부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내 믿음 잘 지켜왔고 뭐 그런 별스럽게 기도하지 않아도 내가 이렇게 잘 살아왔는데 내 삶에 큰 문제도 없고 그래 유일하게 그리스도를 찾지 않아도 지금까지 잘 살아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한 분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말들은요, 굉장히 위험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영적인 교만, 영적인 자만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는요, 다른 죄가 아니에요. 교만의 죄를 가장 싫어하세요. 여러분, 왜냐하면 모든 죄의 뿌리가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교만에서부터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하고 자만한 그 상태를요, 주님께서 가장 그것을 싫어하시고 그것을 증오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죠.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문 밖에 세워두고서도 난 뭐든지 잘할 수 있다 착각하고 살아가는 거, 이거 자체가 교만 아니에요? 이거 자체가 자만 아니에요? 높아진 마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가 없으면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벌거벗게 되어지고 영적인 진리에 대해서 눈이 멀게 될 것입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살 돈이 없는 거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분명히 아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의의 옷으로 입혀주시는 그분이 되시며, 우리 눈을 만져주셔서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는 그분이 되시며, 그분께서 함께 하실 때만이 우리 삶 가운데 진정한 생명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여러분 고백하며 주 앞에 달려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십팔 절 말씀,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여러분 보십시오. 불로 연단한 금, 또 흰옷, 안약, 누구에게서 살 수 있다고 말해요? 누구에게서요? 예수님에게서. 내게서라는 얘기는 주님이잖아요. 예수님에게서만 이것이 가능한 거예요. 불로 연단한 금은요, 다, 다른 데서 얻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로 나아가야만 주님께로부터 이 불로 연단한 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흰옷을 주님께로부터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약을요, 주님께로부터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복의 길은 주님께로 돌아갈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에게서 우리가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되어야 되고, 그리스도에게서 흰옷을 사서 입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에게서 안약을 사서 어두워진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밝히 눈을 뜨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를 성찰하며 돌아보며 주 앞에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요, 문 밖에 서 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모셔드려야 돼요. 영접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영적 자만과 이 교만을요, 벗어버리시고 이제는 예수님 필요합니다. 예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의 임재하심이 필요합니다. 주님도 나와 동행해 주셔야겠습니다. 주님 없이 살아왔던 내 인생을 철저하게 주 앞에 회개하며 돌이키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우리 중에 아직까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지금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을 모셔드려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열고.
여러분, 홀맨 헌트가 그렸던 세상의 빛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그림이죠. 이 작품의 원화는요, 옥스퍼드 캐블 대학 그 채플에 걸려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이 헌트는요, 사십 년이 지난 후에 이 그림의 모사화를요, 다시 그려서 성바울 성당에 걸어두었어요. 이 그림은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그가 근거로 이 그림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그림이 상징하는 것은요, 우리 신앙생활에 굉장히 유익한 어떤 많은 몇 가지를 우리가 우리 던져주고 있는데, 존 러스킨은 천팔백오십사 년 오월에 더 타임스에 보낸 편지에서 다음과 같이 이 그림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이 그림 왼편에는 사람의 영혼의 문이 있습니다. 문은 단단히 잠겨져 있고 문빗장과 못은 녹이 슬어 있습니다. 또한 무성한 담쟁이 덩굴로 문기둥이 뒤덮여 있어 한 번도 열린 적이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쥐가 문주위를 날고 있고 문지방에는 가시덤불과 쐐기풀, 잡초들이 우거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가 그 밤에 다가가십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이 그림에서 주님께서 문을 밀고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지금 뭐하고 계셔요? 두드리고 계셔요. 그리고 이 문에 손잡이가 있어요? 자세히 보십시오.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손잡이가 없다는 것은 문을 밖에서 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열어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은 그 문을 밀치고 들어오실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문을 두드리는 것을 더 좋아하십니다. 그는 우리에게 문을 열라고 명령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또한 주님은 강제로 어떤 사람의 삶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문을 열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삶을 어떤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인생의 집이, 집이 담쟁이 덩굴로 뒤덮여 있고 온갖 잡초투성이라는 것, 이것을 인정하고 그리스도가 나의 인생 가운데 진정으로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나가는 것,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문 밖에 세워두고 살아왔던 이 삶을 살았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고 그리스도를 내 인생 가운데 참으로 영접하며 모셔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얘기는 뭐냐면 함께하는 식탁 교제를 통해서 친밀한 관계를 누리는 것처럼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가운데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 주님을 마음 가운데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마음문을 여시고 내 인생 가운데 주님이 필요합니다. 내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주님으로 오셔서 내 인생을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살아야 한다.
여러분, 예수님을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것이 믿음 생활의 끝이 아니에요. 정말 복음이 실제가 되어지고 십자가의 도가 구원의 능력이 되려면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셔야 해요. 이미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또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복음이 실제가 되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예수님을 우리 삶 가운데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는 내 삶의 권좌에서 내가 내려오시고 나, 나를, 나, 나가 이제는 나가 내려오고 그 다음에 그 안에 그 권좌에 바로 주님이 앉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 가운데 베풀어 주셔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날 많은 교회가 실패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삶은 마치 예수님을 마치 문 밖에 세워둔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이 말은요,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긴 했지만, 했지만 우리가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아무런 역사를 하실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참으로 주의 우리 권세 가운데 주를 모셔드릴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 교회를 다스리셔야 돼요. 목사가 주인이 아니고요, 장로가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 주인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러분이 주인이 아니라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참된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가정 가운데 내가 내 가정의 호주가 아니고 가장이 아니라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정 가운데 호주가 되시고 가장이 되시는 거예요. 그분 앞에 우리가 납작드려 그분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됐다고요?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됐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얘기는 뭐예요? 죽었다라는 얘기예요. 이제는 나, 나 김유택은 죽었다. 그죠? 나 김진대는 죽었다. 나 김영하는 죽었다. 나 조백동은 죽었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나는 죽었고 누가 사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한 것은요, 나, 얘 자아는 얼마나 죄로 인해서 물들어 있는지, 그래서 자아가 죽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죽어야 돼요. 나가 죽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날마다, 나는 날마다, 우리 박장로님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는다는 것은 무슨, 무슨 얘기예요? 매 순간 죽는다는 거예요. 내가 매 순간 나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는요, 주의 의가 나타나지 않고 주의 뜻이 나타나지 않고 주의 능력이 나타날 수 없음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로마서 칠 장에서 그가 고백하잖아요. 내 속에 옛자의 소욕이 끊임없이 나를 괴롭힌다고. 오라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늪에서 나를 건져낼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끊임없이 옛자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끊임없이 이 두 가지 법이 싸운다고. 근데 팔 장에 와서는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성령의 생명의 법이 나를 해방하시리라고. 그리고 나는 이제는 옛자의 소욕이 죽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시고 주관하시며 다스려가시며 이끌어가신다고. 그러므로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런 고백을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죽음을요 실제로 경험하면요, 우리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져요. 두려움, 염려, 걱정, 미움, 원망, 욕심, 조바심, 심지어, 심지어 복수하고자 하는 그 감정, 이조차도요 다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느끼는 주체인 내 자아가 어떻게 됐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옛자의 죽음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사실 이런 것들을 처리할 방법이 없어요. 의지적으로 여러분 이런 것을 떨쳐버린다고 한들 떨어지지 않는다고요. 죽은 사람은요, 욕하고 꼬집고 송곳으로 찔러도 여러분 아무것도 몰라요. 느끼지 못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는 그 믿음으로 살게 되면 불쾌할 일도, 실망할 일도, 억울한 일도 없어요. 왜요? 나는 죽었으니까. 내 안에 누가 사십니까? 예수님이 사십니까? 칭찬 듣는다고 교만할 일도 없고요, 비방 듣는다고 기분 상하고 삐칠 일도 없습니다. 아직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옛 자아가 죽었다는 이 사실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아요. 제가 수없이 이 말씀을 전하지만 이것을 실제로 여러분 느끼고 이것을 시, 이게 어떤 삶인가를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가는 분들이 많다고요. 제가 이, 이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바로 한 시간 뒤에 누구로부터 어떤 얘기 들으면요, 버럭 성질을 냅니다. 왜 그래요? 아직 안 죽어요. 안 죽었으니까 그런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 여러분 옛자가 죽어야 합니다 하면 여러분 다 아멘합니다. 실제 삶에서는요, 안 죽고 여러분 버젓이 옛자, 옛자가 살아 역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자아의 죽음을 모르기 때문에, 이 자아의 죽음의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에 작은 일에도 상처받고요, 삐치고 원망하고 교회를 떠납니다. 진정한 믿음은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나는 죽고 누가 사셔야 된다고요? 예수님이 사셔야 돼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 있어서 죽음은 모든 것의 종말을 의미하지만 구원받는 성도에게 있어서 죽음은요, 곧 능력 있는 삶의 시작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옛자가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삶의 주인 되었다는 이것을요, 실제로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죽을 때 주님이 역사하셔요. 내가 죽을 때 성령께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내가 죽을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문 밖과 안 어느 쪽에 예수께서 계십니까? 또 묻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정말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 죽고 예수님이 여러분 삶의 주인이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부터 복음이 실제가 되도록 무엇이든지 그분께 묻고 그분께 상의를 드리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로렌 커닝햄 목사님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삶이야말로 주님과의 행복한 동행의 삶의 출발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 주님과의 행복한 동행 가운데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 모두가 들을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